누구 만나러 간다는 말씀 없으셨냐? 비망록이 사라졌어.
국세청까지 동원돼서 누군가가 찾으려고 했던 물건. 아버지는 이걸 그 밤에 왜 가지고 나갔을까?
천재 공인회계사 동주는 대기업만 관리하며 분식회계, 불법 승계 등 요따위 더러운 일을 깔끔하게 처리하는 에이스 중의 에이스입니다.
너 이제 그 바닥 발도 못 붙여 이 새끼야.
상관없어. 내가 가려는 데는 이제 거기가 아니니까.
그런 그가 사표를 던지고 국세청으로 전입신고를 하니 이는 오로지 복수를 위한 갈아타기였고,
해내고 싶은 일 하나쯤 가슴에 품고 왔습니다.
PQ그룹에 의해 유죄 선고를 받은 아버지로 인해 불우한 유년 시절을 보냈던 그, 계란으로 바위를 친 아버지에 대한 원망에 삐딱선을 탔던 동주의 아버지가 사고를 당했다. 하지만 이것이 진정 사고인 것인지 의문만 가득 남은 동주는 아버지를 죽음에 이르게 한 권력과 유착한 뭉태기의 중심을 찾아 국세청으로 고고싱을 했다. 그의 첫 번째 목표는 조세국장들을 흔들어 중앙지청의 국장 5인방을 제거하는 것. 그 첫 번째 목표를 위해 남주지방국세청에서 근무를 시작한 동주의 업적 쌓기가 시작되니,
더 이상 못 가겠어요. 쟤네들 그냥 조폭이에요, 조폭.
제가 받아올까요?
세금 먹튀 전문이라 자신을 자칭하며 조폭이나 다름없는 쓰레기 인성의 야구선수 변봉석의 20억 체납 해결자로 나서고, 한 번 물면 놓지 않는 동주에게는 적수가 되지 않는 봉석이의 자동차 압류.
미국 갈 땐 가시더라도 세금은 내고 가셔야죠.
그에게는 폭력도 통하지 않는다. 20억을 1억으로 퉁치려는데
딱 봐도 20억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먹고 떨어지라고. 1억 먹고 20억 더 가자.
오케이. 그럼 내일 뵙겠습니다.
저 새끼 지금 뭐라는 거야?
룸 서비스.
몰카로 맞받아치기 들어가고 구단주를 물고 들어가기를 시작으로
때려 죽어도 지금 없다니까?
진영이 사설 토토 사이트 운영자셨죠?
가족력 조사는 기본이니 약점을 모아 모아 모아서 탈출구를 미리 봉쇄해버리는 미친 기획력을 보여주며 죽음이냐 세금 납부냐 둘 중에 하나를 골라야 하는 기로에 세우니 연체금까지 개템.
그럼 이제 원하는 걸 들어볼 차례인가?
저를 여기로 넣어주시죠. 국세청 꼭대기까지 올라가기에는 여기 조세국만한 곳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야, 너
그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업적을 모아 아버지의 지인 태준이라는 연줄을 타고 익스프레스 라인에 오르려 하고 야망과 떡밥을 그득 담아 거부할 수 없는 제안을 던진다.
어째서?
갚아드리고 싶어서요. 제 아버지께 베풀어 주셨던 은혜 제가 대신 갚아드리겠습니다.
국세청 서열 1, 2, 3위 간의 권력 다툼을 이미 간파했던 동주.
황동주 그놈 중앙지청으로 올리자.
동주 타고 국세청장으로 익스프레스 라인 타려던 태준이 필요한 건 똘끼 어린 브레인 동주였으니 승차 성공.
뭐 저도 계열로 따지면 쓰레기 쪽이니까 서로 적응할 시간도 필요 없고.
됐네요 뭐.
하지만 그가 진입 성공한 곳은 악질 중에 악질만, 처치 곤란한 고객만 존재하는 국세청의 쓰레기 하치장 조세 5국이었고 자신의 능력치를 시멘트 바닥에 묻어둔 채 업무 의지 1도 없는 조세 5국 과장 오영 아래 팀장으로 첫날을 스타트. 폭언 욕설은 기본이요. 홍시투척은 옵션인 이곳은 매일이 전시 상황이고 구팀장인 줄 알고 새 팀장에게 사표를 던진 조사관 서혜영.
반가울 일이 아니네. 오늘 퇴사 내일 출근. 그걸 다시 볼 일 없는 거야.
앞으로 고난의 길을 걸을 듯한 혜영입니다. 그리고 시작되는 동주에 대한 태준의 테스트. 300억을 체납하고 국민들 등쳐먹은 증권사 회장집 진입을 시도하는 국세청. 그리고 고급 기술을 펼치며 등장하는 양영순 회장. 이혼한 와이프 집에 얹혀 산다는데 얼씨구 돈 될 만한 것들을 챙기기 시작하는데 그에 미친 스토리텔링에 난이도 레벨은 급상승하기만 하고 프로 수색인 위에 나는 양영순 회장이 있었으니 현금은 도대체 어디에 있는 것인가요? 꾀병 열연에 배우 뺨치는 연기로 위기무마 중인 이 시국에
더는 좀 추한 것 같네.
걸려오는 안성식의 전화는 come back home을 오더하고 대국민 라이브 현장에서 씁쓸히 돌아서야 하나 개망신의 기로에 선 그들 앞에 나타난 이 남자.
과장님.
실례합니다.
동주의 등장에 대장암 말기는 치질이.
이렇게 앉아 계시면 안 되죠. 그 이 치질 환자한테 얼마나 안 좋은 자세인데 이거.
인테리어 견적서를 탐구 중인 동주에게 들어온 가벽.
함부로 설치다가 개망신 당하면 우리 다 끝이에요.
진짜 이렇게 도망치는 것보다 더 큰 개망신이 있으려나?
기둥을 때려 부수고 거기서 내리는 돈비, 머니 레인입니다. 돈독 오르더라도 나도 이런 비 한번 맞아보고 싶다. 절벽 체험을 손수시켜주며 절벽 끝 인생의 비참함을 간접 체험으로 무료 봉사하니
이렇게 안 나서면 안 될 만큼 본인들 실력이 형편없었다는 생각은 안 해보셨고요?
아주 완벽한 데뷔전이었다. 하지만 동주의 팩폭에 자존심에 상당한 스크래치를 당한 혜영. 집어낸 약점은 100% 활용하는 동주에 오늘도 혜영은 자기 머리 쥐어뜯기를 실행 중이다.
환영회 어떻습니까?
그리고 동주는 팀 전체에 팩폭을 날리며
그러니까 그 오늘 그렇게 망신을 당할 뻔하고도 머릿속에는 온통 그 환영에
안일한 오국에 팩트로 재시동 걸기를 시작하고 재시동 걸기에 브레이크를 걸려는 오영에게
너 같은 놈은 적당히 시간 보내다가 사라져 주는 게 우리를 돕는 길이다.
별 개똥 같은 소리 다 들어보겠네.
또다시 쏟아내는 동주의 팩폭.
쪽팔리셨잖아요 아까.
능력치 묻어둔 오영의 시멘트 바닥에 금이 간다 금이 가. 조세 오국이 불타오르네 불타올라.
자, 5초 기회 드리겠습니다. 하나, 셋, 다섯. 그럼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과장님. 혹시 알아요? 제가 과장님의 평생 기인이 될 수 있을지도?
양 회장에게서 뒷돈을 받아왔던 조세 삼국장은 태준에게 불려가고 아들 팔아 위기를 모면해 보려는 그에게 분노 대폭발. 태준의 첫 번째 시험을 패스는 했지만
밟는다고 밟히는 놈이면 별 수 있나? 그 정도 그릇밖에 안 된다는 소린데.
언제든 버릴 준비를 벌써부터 하는 태준.
칼이네. 쓰임을 말하면 이용해줘야지.
PQ로 인해 아버지를 잃은 동주. 근데 그가 탄 연줄 태준이 PQ와 연결되었으니
모범 납세자 명단에 포함시켜 주실 업체들입니다.
태준에게서 받은 수모를 조세5국 국장에게 푸는 조세 3국장. 한편 아버지와 관련된 사건을 비밀리에 조사 중인 동주는 17년 전 명주전자 사건을 일단 캐본다. 담당 부서가 중앙지방국세청 조세 4국. 17년 전 태준 밑에서 일했던 사람을 찾고,
17년 전 담당하셨던 건에 대해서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명주전자 건이요. 난 할 말 없어. 그 사건 이후로 너무 많은 사람이 죽었습니다. 이른 나이에 퇴직하신 것도 실은 그것 때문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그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은 게 오영 때문이었단다. 동주의 활약에 동주를 찾은 제보자. 5년 전 탈세 제보를 하려던 동료 직원이 심장마비로 죽었다는데
PQ 시공이란 데서 찾아왔어요.
PQ요?
그곳에도 관련이 되어 있는 PQ.
그래도 뭔가 방법이 없겠습니까?
근데 그게 오주식품이고 중복조사 금지의 원칙에 의해 같은 해에 세무조사를 받은 업체를 두 번 조사할 수는 없단다. 이사의 갑질이 하늘을 찔러서 사람을 죽음으로 내모는 오주식품. 폭언과 폭행이 난무하던 사무실 속 영상에 동기부여 피를 제대로 받은 동주는
부탁이 있어요. 시간은 없고요.
오주식품을 이미 세무조사했던 조세 3국을 찾아 조세 내역 공유를 부탁하고 공유 거절을 받는 혜영과 그걸 바로 과장에게 꼰지르는 권영호 팀장, 조세 3국 타고 오더받은 오국국장의 회방에
이거 전부 삼국에 넘겨. 순리대로 해. 일 크게 만들지 말고.
그렇다고 물러날 동주가 아니니 오영에게 또다시 팩폭을 날리며
근데 왜 자꾸 도망을 가, 당신은?
시멘트 바닥에 금 가는 소리가 들리니 몰래 오주식품에 조사를 시작하는 조세 5국은 동주의 진심을 느끼게 되니 그들도 영상에서 보고 말았다. 자신의 아들에게 굴욕을 보여줬던 아버지의 죽음. 근데 이건 먹미. 모범 납세자로 선정될 예정이라는 오주식품. PQ에서 물밑 거래를 지시받았던 업체들이 수두룩 빽빽한 가운데 간부회의를 파토낼 동주가 등장하니.
저 이의 있습니다.